<clears throat> 휘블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로즈랑 며칠째 얘기를 나눠서 지금 저희가 오늘도 공동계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, 뭐래니, 오늘이란다. <laughs> 아니, 저번 주에도 공동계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못 찍게 됐거든요. 그래갖고 저희가 지금 장소가 잘못됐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. 장소도 그렇고 요일도 그렇고 문제가 참 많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여기 한 얘기를 보면 장소를 얘기하고 있는데 왜 갑자기 요일을 정하는 거지? 왠지는 모르겠지만, 너무 뜬금없어서 왠지는 모르겠지만, 뭐 하여튼 요일을 정했습니다. 월화목 중에 하기로 했는데, 제가 자주 만나서 하는 것보다 그중 하루를 정해서 이제 하는 게 좋겠다 했거든요. 업로드 날짜도 같이 정해냈어요. 업로드 날짜가 뭐? 금요일 오후 6시? 아이, 이거 나는 왜 여기다 그래라고 했지? 편집을 목요일에? 안 돼요. 이건 제가 촉박하다고 반대했고. 잠깐만, 업로드를 <laughs> 월요일에 하는 거야. 금요일 오후 6시야. <laughs> 사실 월요일은 촬영을 하는 날짜예요. 근데 진짜 월요일에 할 수 있긴 할까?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쭉 편집하고 올릴 수 있긴 할까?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하하하. 안녕.